그래서 저는 약간 우리가 좀 이렇게 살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어쩌면 우리는 많은 것을 놓치면서 살고 있는 것 같다. 음. 우리가 확실한 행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글쎄, 예. 어쩌면 어, 그게 확실한 행복이라고 생각했는데 큰 걸 놓치고 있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더 많아, 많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유튜버들 이제 컨설팅 해주면서 느낍니다. 어떤 거냐면 영상을 branded 컨텐츠를 받아옵니다. 그러면 저는 잘 몰랐는데 유튜브 그 이제 branded 컨텐츠를 하면서 그냥 제품만 받아서 이렇게 branded 컨텐츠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 뭐 하나당 뭐 이만 원, <clears throat> 아니 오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받아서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저는 그게 사실은 돈 하나도 안 받고 하는 거는 있는지 몰랐었어요. 네. 근데 그게 굉장히 많대요. 네, 굉장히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 유튜브 뭐랄까 공들일 시간에 계속 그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물품 하나 받고 그 영상 만들고. 근데 이것도 어떻게 하면은 자기 채널의 특성을 안고 가면서 이렇게 받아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아무거나 다 받는 거예요. 아니면 아무거나 다 받았다고 해도 자기 채널에다가 녹여야 되는데 녹이지 않고 그냥 그것만 홍보하는, 예, 약간 live commerce 하듯이, 예, 그런 느낌. 그러면 일단 채널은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경험자예요. 제가 작년에 그랬었습니다. 예, 정말 작년에 제가 그것 때문에 폭망했어요. 예, 여러분들 진짜 제 채널이 정말 성장세를 갖고 있었던 채널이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laughs> 그게 폭망했어요. branded 컨텐츠 이런 거 하면서 제가 이런 정보를 몰랐을 때. 근데 아마 여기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그런 분들 있다면, 예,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라고. 예, 그게 바로 소탐대실입니다. 그때 branded 콘텐츠 해봐야 뭐 제가 뭐 하나 해서 뭐 오십만 원 벌었다 치면, 예, 글쎄요. <laughs> 예, 더 마이너스가 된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왜냐면 그 컨텐츠를 제가 잘 제대로 못 만들었기 때문에. 예, 그런 실수를 하지 않는 걸로. 네. 잘하는 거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뭔가 어, 내가 좋아하는 유튜버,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가 많은 영상, 조회수가 많은 영상, 예, 이런 것들을 좀 따라해 보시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따라하다 보면 늘어요. 똑같이 기획서를 작성을 하는 거죠. 뭐 예를 들면 광고 있잖아요. 광고. 뭐 예를 들면 대만 광고, 뭐 이제 각국 유명한 광고 유튜버들 한번 보세요. 유튜브에 광고로 유명한 그런 것만 보고 똑같이 따라해 보는 거예요. 화면도 똑같이. 그렇게 하면서 화면 전환이나 이런 것까지 하다 보면 실력이 늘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은 잘하는 거 만드는 게, 어, 그렇게 많이 어려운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게 시도하는 방법이 좀 달라서 그렇지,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예, 그 영상들을 이렇게 보시고 많이 이렇게 하시다가요, 이제 기획서를 잘 작성을 해보는 거죠. 장면의 전환. 그러니까 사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저보다 저, 더 잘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지금 듣는 분들 중에서도. 근데, 어, 처음 듣는 분들은 와, 이런 것도 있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장면의 전환. 이렇게 전환할 거야. 의상은 어떻게 할 거야. 시선은 어디다 둘 거야 까지 처음에 기획하는 거예요. 찍, 찍을, 찍을 때 그걸 다 알고 찍는 거죠. 예. 근데 <laughs> 이게 솔직히 말은 쉬운데 이걸 먼저 하는 게 그렇게, 예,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자꾸 샘플 영상이 있으면 좋, 좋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했던 거 이런 식이야 저런 식이야. 그래서 자꾸 그런 걸 가져오면 좋고요. 많이 봐야겠죠. 그리고 멘트 사실은 잘 써놓으면 좋은데 이게 저도 해보면 멘트를 나중에 써야 되는 일들이 생기더라고요. 왜냐면 사진 찍고 뭐 영상 찍고 막 이렇게 막 거기 가서 알아 알 수밖에 없는 그런, 예, 내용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나중에 쓰더라도, 예, 뭔가 이 계획은 이렇게 사 번까지 계획을 잘 먼저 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레드오션, 레드오션 이러더라고요. 너무 치열해, 경쟁이 너무 심각하다 뭐 이러는데, 어, 많이들 아실 겁니다. 이게 천 명이 넘는 유튜버, 만 명이 넘는 유튜버 뭐 이렇게 막 이제 통계가 막 나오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 신기하죠? 네. 그렇게 유튜버가 많은데, 그죠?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제대로 뭔가 이렇게 하는 유튜버들은 그리 많지 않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음, 너무 경쟁이 치열하다고 피하지 말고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달력 미리 보면서 이슈 선점하고, 예, 먼저 가서 기다리자. 정면 승부하자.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블루오션이라는 건 매년 돌아옵니다. 예. 이게 컨텐츠 기획 전에요. 나에게 필요한 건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예. 어떤 게 있어요? 어, 매년 돌아오는 거. 일단 내 생일, 기념일, 네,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추석, 설날, 뭐 크리스마스, 네, 뭐 광복절, 삼일절, 뭐 많잖아요. 화이트데이 많죠. 근데 그런 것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머릿속에 갖고 있고 미리 그거를 선점해 놓는 겁니다. 예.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요, 이, 삼 일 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미리 터트리는 거. 그래서 검색을 타는 겁니다. 예. 근데 제가 생각한 건 이거고, 어, 조금 더 깊이 있게 <laughs> 예, 생각해 보신 분들은 어쩌면 그거보다 일찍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 삼 일 정도, 예, 늦어도 이, 삼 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블루오션은 매일 돌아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매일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안 해서 그렇지, 레드오션이라고 피해서 그렇지, 사실은 블루오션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이거 여러분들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 예전에 이렇게 스마트폰 시절이 아니라, 네, 스마트폰이 아니었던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여러분들 혹시 뭐 하셨어요? 저는 인터넷 신문을 들여다봤어요. 그러니까 인터넷을 딱 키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신문들을 쭉 봅니다. 오늘 키워드를 쫙 훑어봐요. 그래서 오늘 이런 일이 있구나 저런 일이 있구나 쭉 봅니다. 예, 새벽에 일어나서 그걸 보고, 예. 그 다음에 그 내용을 가지고 오케이 오늘 이것도 글을 써보고, 예, 이랬던 기억이 나거든요. 똑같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사실 유튜브만이 아니라, 예, 블로그 하시는 분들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블루오션은 매일 돌아온다는 사실만 잊지 않아도 이게 뭔가 약간 나태한 느낌? 예, <laughs> 그냥 가만히 있는 분들은 없겠죠. 약간 본인에게 실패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약간, 어, 뭔가 굴곡이 없다? 뭔가, 어, 인생에 풍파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본인이 좀 너무 슬슬 하고 있지 않는가? 예. <laughs> 너무 설렁설렁 일하는 건 아닌가? 예. 너무 놀면서 먹는 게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오션은 매일 돌아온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모두가 원하고 내가 하고 싶은 그 무언가를 찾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콘텐츠 재료 찾기 방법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어제 내가 검색한 것이 뭔지, 오늘 내가 검색한 것이 뭔지, 내가 머릿속에 지금 떠오르는 게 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쉬운 방법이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블로그 하시는 분들 이런 거 되게 쉽거든요. 엄청 쉬운데 제가 블로그 하시는 분들한테 뭐 몇 년 전, 뭐 몇 년 전부터 막 이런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뭐냐면 티비에서 맛집 프로그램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생생정보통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할 때 이거 재방송도 되게 많이 해요. 그리고 나 혼자 산다 뭐 이런 거, 무슨 뭐 무슨 맛, 맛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만남의 광장 뭐 이러면서, 예, 골목 식당 이러면서 이런 거 끝나면, 이런 거 끝나면 아니 그 중간에 사람들이 검색을 하잖아요. 그럼 검색을 하면 그 검색을 타고 제 블로그에 들어오는 거죠. 음. 그러면 이거를 제가 블로그 열심히 할 때, 한창 열심히 할 때는 어떻게 했었냐면 그 영상을 캡처를 하는 거죠. 휴대폰으로 티비 보고 있다가 캡처를 딱 따서 그걸 바로 가져와서 그거 대충 써가지고 올립니다. 그러면 바로, 예, 검색이 들어오는 그런 구조. 그래서 콘텐츠 재료를 찾을 때는 그렇게 쉬운 방법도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약간 진짜 유기농 토크인 분들이 있어요. 정말 말주변이 없는 분들. 예, 저도 약간 말주변이 없는 사람에 속하나 봐요. 예, 이렇게 소수일 때는요. 예. <laughs> 아니면 이제 약간 컴퓨터에만 대고 얘기하니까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거기다가 엠에스지 뿌려보기가 되게, 어, 중요한 것 같은데, 그게 약간 아무 말 대잔치의 느낌이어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막 얘기해 보세요. <laughs> 생각의 진화가 거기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무 말이나 막 하세요. 예, 그리고 약간 상대방의 반응을 보면서 상대방이 웃어주거나 뭔가 반응을 좋게 한다. 그러면 아, 내가 잘 가고 있구나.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약간 그런 식의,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엠에스지를 좀 뿌려보는 게, 예, 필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말도 안 되는 것을 좀 표현을 자꾸자꾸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상상 속의 장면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보는 거. 그렇게 하시면 약간 콘텐츠 재료 찾은 다음에 이렇게, 어, 뭔가 토크까지 연결하는 거 여러분들 가능하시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커머스에 대해서 여러분들 진짜 고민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아, live commerce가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약간 브이커머스나 이커머스 뭐 이쪽으로, 어, 관심들 있으신 분들 은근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사실 이 live commerce가 이전에 어땠는지를 좀 파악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했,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봤는데, 약간 브이커머스, 이커머스, 뭐 A커머스, T커머스, U커머스, M커머스라는 이 commerce를 계속해서 연장선으로 가지고 있는 게 지금 live commerce입니다.
그래서 실제 브이커머스라고 하는 거는 요즘에 어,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다가 그냥 링크 올려놓고 하는 그런 예, 생-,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그런 건데, 약간 live commerce를 해보시는 것도 되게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live commerce만이 아니라 브이커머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수익을 얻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이 내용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실, 사실 제품 구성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좀 좋아야겠죠? 네. 아, 뭐 상품이 좋으면 솔직히 팔리기가 좀 더 쉬워요. 네. 그리고 가격, 그 경쟁력, 가격 경쟁력이 정말 좋다 하면, 네. 그리고 뭐 그 이제 판매를 하시는 분 신뢰도가 좋다면 당연히 구매자 마음을 움직이는 게 그래도 좀 쉽지 않을까. 어, 저는 이제 커머스를 이제 얘기할 때 약간 인간관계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말을 막 잘해가지고 막 빠르게 진행해가지고 이게 팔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저 그렇게 해도 해봤고요. 아주 천천히도 해봤습니다. 근데 그거 저거 아니더라고요. <laughs> 진짜 중요한 거는 이걸 왜 사야 될지를 잘 설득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어, 우리가 모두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냐라고 했을 때 커뮤니케이션의 진화가 아닐까? 예. 물품의 거머, 거래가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의 진화 과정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이고, 완벽한 소비자가 되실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일단 요건 연결을 이렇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튜브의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완벽한 시청자의 입장에서, 구독자의 입장에서 이 컨텐츠를 만들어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라는 것은 뭐 당연하겠죠. 네. 그리고 무, 무조건적인 판매가 우선이라면요, 하지 마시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돈 벌려고 이걸 하시는 분들은 어, 좀 깊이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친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판매만 하려는 분들이 인스타그램에서 가끔 보여요. 예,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 정말 무조건적으로 판매하려는 게 보여서 어, 진짜 진짜 <laughs> 이런 말씀 좀 그런데 불쌍해서 사준, 사준 적도 있어요. 예, 제가 그 친구를 너무 잘 아니까, 그분을 너무 잘 아니까. 근데 무조건적인 판매라면 이게 오래 못 갑니다. 절대 오래 못 가요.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약간 멈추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어, 내가 왜 검색해서 구매했었는지, 그리고 언제 가장 필요했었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구매해야 되는지, 왜 지금 구매해야 되는지, 충동 구매가 아니라고 좀 설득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이 모든 게 설득하려고라고 보여지면 또 안 돼요. <laughs> 사실은. 예, 진심으로, 예, 이렇게 뭔가 공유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면 사실 커머스 시장이 어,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아직 끝나지 않다라는 얘기가 웃긴 얘기죠. 평생 끝나지 않기 때문에요. 예, 이 커머스 시장은 절대 안 끝납니다. 그래서 아무리 라이브, live commerce 뭐 이런 거 이제 좀 사그라든다 해도요, 예, 아마 이건 끝까지 갑니다. 예, 유튜브도 제 생각엔 끝까지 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